저희 한국은행에서는 본부를 포함해서 모든 지역본부에서 경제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 경제교육 주제는 자녀의 용돈 관리라는 컨셉이었는데요. 부모님과 자녀분들이 같이 수업을 들으면 시너지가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자녀분들이 용돈을 관리함에 있어서 부모님께서 옆에서 도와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경제교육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이들의 용돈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, 아이들의 용돈을 받아서 어떻게 써야 할지, 또 어떻게 계획을 하고 실천하고 점검해야 될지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그게 중요성을 알게 되었으니까 그래서 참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
되게 재밌었습니다. 보상을 받는 그 기분이 되게 짜릿하더라고요. 앞으로 용돈을 계획하고 실천해야겠죠.
돈의 역사를 알았던 게 제일 인상 깊었어요. 가족이랑 오니까 더 좋았어요.
한국어를 발음하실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, 발성하실 때 말투나 톤에 대한 어려움들이 있으셔서 실제로 집에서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들 소개해드렸습니다.
실물 화폐 사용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실물 화폐를 볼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교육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화폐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친구 인상 깊었다. 우와, 너무 감동이야. 행복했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